이월 육일 오전 한 시 삼십 분 프리미어리그 이십이 라운드 토트넘 대 맨시티 경기가 펼쳐집니다. 과연 누가 승리를 거두게 될까요? 리그 칠 라운드 순연 경기 이후에 약 이 주 만에 두 팀이 다시 한번 만나게 됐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맨시티가 사 대 이로 승리를 거두면서 토트넘을 본인들의 홈에서 완전히 박살냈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사실 흐름만 놓고 본다면 당연히 맨시티가 이길 것이라고 보여지지만 토트넘이 지난 시즌 맨시티를 상대로 더블을 기록했었고 지난 경기에서도 전반전에는 이 대 영으로 앞선 채 마무리했었는데 아쉽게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역전에 당했었죠. 어쨌든 이번 경기에서는 그런 부분, 수비적인 부분을 좀 더 집중을 해서 맨시티의 공격을 잘 막아낸다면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토트넘의 홈 경기이기 때문에 맨시티 입장에서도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돼요. 맨시티는 우승을 위해서는 한 경기 한 경기 모두 승리하고 아스날을 쫓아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의 승패는 양팀에게 모두 중요할 것 같습니다. 토트넘은 풀럼 원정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연패를 끊는 데 성공을 했어요. 최근에 성적이나 뭐 경기력 모든 게 엉망이었던 토트넘인데 그나마 풀럼전 승리 플러스 이후에 있었던 에프에이컵에서 우리의 소니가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골맛을 봤고 맨시티에는 워낙 강했던 토트넘이랑 손흥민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이 좀 부활을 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에프에이컵을 제외하고는 본인들보다 순위가 높은 팀한테는 승리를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동안 이번 경기에서는 반전의 모습을 보여줄지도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영입한 페드로 포로의 활약이 진짜 진짜 궁금해요. 포로가 들어왔을 때 그동안 스트레스였던 우측 윙백 그쪽 자리에 고민이 해결이 될지, 그리고 포로는 에메르송, 도어티와는 다를지 그게 제일 궁금합니다. 그리고 출전한다면 친정팀을 상대로 첫 경기를 치르게 되겠네요. 맨시티는 현재 공식전 삼 연승이에요. 마지막 경기가 에프에이컵이긴 하지만 리그 우승을 다투고 있는 아스날을 꺾었기 때문에 자신감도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일 겁니다. 그리고 토트넘과의 지난 맞대결에서는 무려 네 골을 폭격하면서 토트넘의 수비를 완전히 박살냈는데 이번에도 좌측, 토트넘의 좌측 페리시치를 노리는 공격 전술이 잘 먹혀들지 궁금해지네요. 맨시티는 우승을 위해서 아스날을 쫓아야 하고 현재 아스날이 한 경기를 덜 치룬 상황에서, 상황에서 승점 차이가 오 점이나 나기 때문에 맨시티는 모든 경기에서 승리를 하고 아스날을 따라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제가 손흥민을 응원해도 토트넘을 응원한 적은 없는데 맨시티가 그간 토트넘한테 약했던 모습을 이번 경기에서 좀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예상 라인업은 토트넘은 삼 사 삼, 골키퍼의 요리스, 쓰리백에는 벤 데이비스, 다이어, 로메로, 양쪽 윙백에는 페리시치, 포로로 예상이 되고요. 미드필더는 벤탄쿠르, 호이비에르, 공격진에는 손흥민, 케인, 쿨루셉스키로 예상이 됩니다. 맨시티는 사 삼 삼, 골키퍼의 에데르송, 포백의 아케, 스톤스, 아칸지, 워커, 미드필더는 귄도안, 로드리, 덕배, 공격진에는 그릴리시, 홀란드, 마레즈로 예상이 됩니다. 최근 양팀 다섯 경기 상대 전적은 삼 승 이 패로 맨시티가 근소하게 앞서고 있어요. 그리고 각 팀의 최근 다섯 경기는 토트넘은 삼 승 이 패, 맨시티도 삼 승 이 패로 동일합니다. 키 플레이어는 토트넘은 손흥민을 뽑을게요. 사실 포로를 뽑고 싶었는데 백 퍼센트 출전할지 안 할지 잘 모르는 상황이라 우리 손흥민 선수가 부활을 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손흥민 선수를 뽑겠습니다. 사실 이번 시즌 솔직히 폼이 좋지 않아요. 현지에서는 비판도 꽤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하부리그 팀이긴 하지만 프레스턴전에서 멀티골을 넣으면서 득점 감각을 조금 끌어올렸기 때문에, 플러스 그동안 본인이 강했던 맨시티를 상대로 충분히 제 역할을 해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맨시티를 상대로 보여준 좋은 득점 장면을 이번 맨시티 경기에서도 보여주길 바라보겠습니다. 맨시티의 키 플레이어는 마레즈를 뽑을게요. 이 주 전 맞대결에서 마레즈가 후반전에 페리시치를 탈탈 털어먹으면서 역전을 만들어냈었는데, 겨울 그리고 장갑 낀 마레즈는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주듯 후반기에 좋은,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마레즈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예상대로 페리시치가 출전을 한다면 마레즈가 활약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마레즈를 키 플레이어로 뽑아보겠습니다. 저는 좀 국뽕을 좀 넣어서 토트넘이 이긴다고 하고 싶지만 조금 냉정하게 봤을 때 음, 맨시티의 이 대 일 승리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